아는 게 없고 배운 게 많지 않고 경력 단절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없었어요. 맨날 아르바이트도 하고 공장 아르바이트도 해봤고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파트타임으로 다닐 수 있는 그런 것만 하게 됐던 거죠.
한부모 가족들이 대부분 경력 단절이나 아니면 전업주부로 오랫동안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자립의 기회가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홀로 생활하는 상황이 많아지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의 부재도 굉장히 커요.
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긴 한데 주위에는 친인척이 아무도 없어요. 저 혼자. 얘가 뭐가 부족한지 너무 눈에 보이는데 해줄 수 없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.
자존감이 너무 낮다 보니까 아예 시도조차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한 번, 두 번 이제 떨어지다 보면 아예 난 안 되려나 보다 이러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다시금 직업훈련으로 내가 부족한 스펙을 보충하고 필요한 기술을 배우고 나서는 아무래도 자신감 있게 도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.
제가 컴퓨터를 좀 많이 못했는데 요번에 배우면서 좀 자신감도 생기고 제가 제 아이들과 좀 더 밝은 미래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신 후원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
누군가 내밀어준 그 온정의 손길이 그분들에게는 정말 큰 살아갈 희망이 되거든요. 한부모 가족들에게 큰 꿈과 희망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